안녕하십니까, 짱이야입니다. 오늘은 교재 263페이지 77회 2과제 문제 한번 다시 보시겠습니다. 77회 문제 관련도 문제는 이미 그 교재가 나오기 전에 문제 풀이를 영상을 새로 해놨기 때문에 그것도 참조하시지만 한 번 더 답안지를 보면서 교재를 보면서 국가 설명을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제 페이지가 나오기 때문에 저는 페이지 없이 했잖아요. 그래서 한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1일차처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1과제 유형 똑같이 한 10초 정도 하겠죠. 여기서 칸수 세보면은 알 수 있어요. 여기서부터 여기 한 칸이 비었지만 이렇게 한 칸을 세면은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넘어갔으니까 총 5칸이니까 10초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모양을 보니까 딱 뒤집어 놓은 모양이잖아요. 그러면 여기도 10초가 될 것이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어쨌든 여기 negative에서 시작을 했고요. 여기도 negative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자, 이 상태는 이제, 자, 요게 있기 때문에 늘 1과제 하듯이 1과제는 SSA가 ON이고 OFF시 1과제가 시작한 다음에 PBA negative, PBB negative 이런 거 확인해 주는 거예요. 이런 거 확인해 주고 이렇게 램프가 제어되는 동안 또 다른 임의의 동작의 변화는 없다. 이 뜻이 결국 상호 interlock인데 이게 바로 상호 interlock입니다. 이게 바로 상호 interlock. 자, A가 시작한 1과 1 A 모드랑 B로 시작한 B 모드가 서로 다른 동작을 하고 있는데 A가 시작한 뒤에는 B를 눌러도 아무 변화 없이 그냥 A 모드가 돌아가야 된다 이거죠. 여긴 B 모드. 이게 상호 interlock입니다. 그동안 많이 하셨기 때문에 관연도는 이렇게 그냥 쭉쭉쭉 단순히, 자, 상호 interlock이니까 여기서 A랑 B에서 M1, M2를 서로 비접점으로 걸어주는 게 상호 interlock입니다. 자, A, PBA를 눌러서, 자, SSA, SSB 비접점 해서 M0로 1과제라고 제가 표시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시험 때 이렇게 설명문 쓰시면 안 돼요. 이거 시간 낭비입니다. 이건 설명문은 여러분들 보시라고 한 거고, 처음에 구별하거나 이런 분류나 자기 공부하는데 어떤 습관을 들이기 위해서 쓰는 건 좋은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시험 모드에는 이걸 하시면 안 됩니다. 이 시간이 아까운 거예요. 이런 설명문 이런 거 아까운 겁니다.
자, 1과제 시작해서 negative로 M1 자기 유지를 하고요. 자, 아까 10초라고 그랬죠. 10초라고 했으니까 타이머 100, PBB도 타이머 100 해서 10초를 넣어놨습니다. 제가 항상 negative를 누르는 라인에는 자기 유지가 들어가 있고 자기 유지 코일이 있고 그 밑에 칸에다 타이머를 다는 게 기본입니다. 자기 유지부터 하고 타이머 하라 이거죠. 얘랑 얘랑 위치가 바뀐다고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대신에 달라지는 건 하나 있는 게 코일, 이 M2 자기유지 코일이 있는 이쪽에다가 T1이 설정값이 되면 비접점으로 끊어주고 동작을 종료시킨다는 게 비접점이 이쪽에 들어와야 된다는 거죠. 이 코일에. 자, 이렇게 하고 딱 문제를 다시 봤더니 자, 여기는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계속 켜 있었습니다. 자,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켜 있었으니 이 M1을 가지고 PLC를 켰다는 거고, 여기도 똑같으니까 M2를 가지고 PLC를 켰다는 거죠. 그래서 M1, M2를 여기다 쓴 겁니다. M1, M2가 여기 있죠. 그걸로 한 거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요 PLA와 PLD가 총 같은 시간 동안 점등이 돼 있었어요. 근데 이게 몇 초냐? 그러면 2초 후에부터 8초까지, 2초부터 8초까지 M11로 해서 A랑 D를 같은 번호로 만들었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B랑 E를 2초에서 8초까지. 자, 3변수 쓰면 1 빼야 된다고 그랬죠. 이게 정확한 답이라. 자, M14로 여기다가 M14, M14를 넣은 겁니다. 이때 이거랑 이거랑 번호랑 이런 것들이 헷갈리지 않게 하셔야 돼요. 자, 2초에서 8초까지 한 개의 M14라 B하고 E입니다. 여기는 아까는 A랑 D죠. 자, 이렇게 하고, 그러면 이 짧은 것도 보셔야죠. 아까 2초, 4초, 6초, 그러니까 4초에서 6초, 4초에서 6초. M12는 B랑 E가 되고요. 여기는 A랑 D가 되겠죠. M3, 4초에서 6초, M13이 A랑 D가 됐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두 개, 지금 이거는 A 모드, 이거는 B 모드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전체 시간이 나온 것들은 따로 0에서 100까지 뭐 이런 거 할 필요 없고, 100까지 하는 거 이거잖아요. 100까지 하는 거, 100까지 비교만 해서 T0 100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쓰시면 110이에요. 10초까지. 하지만 3변수로 쓸 때만 이거 숫자 1씩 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1과제 이렇게 하는데, 지난번 회차에 1차 때 제가 문제만 풀고 시뮬레이션 안 했는데 이것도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과년도니까 시뮬레이션 하나 가지고 요대로 그대로 눌러줘 가지고 동작이 되는지, 이 동작이 제대로 되는 건지, 이렇게 동작이 되는지 여러분들이 판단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요 시뮬레이션에서 가령 자, 시뮬레이터 시작이 됐고요. 시스템 모니터를 켰습니다. 시스템 모니터를 켰는데 우리가 SSA가 A 접점, B는 B 접점 이 상태에서 A를 하면은 자, negative에서 켜지니까 PLC부터 켜지고 C, AD, BE, B 꺼지고 AD 꺼지고 C 꺼지고 자기유지 꺼지고, 자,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래서 자, 아무 변화 없죠. PL 여기 M1 자기유지 안 되죠. 이런 시뮬레이션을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시뮬레이션으로 내가 만든 게 이 차트처럼 움직이는 거를 본인이 스스로 확인할 수 있는 능력, 그게 바로 프로그램을 잘 짜는 기술입니다. 그래서 문제가 잘 보고 해석을 해서 풀었는데 잘못됐을 때 어디가 잘못됐는지 확실히 금방 알게 되는 게 시스템 모니터와 이 ladder 창의 변화입니다. 이거를 많이 봐주셔야 돼요. 시뮬레이션 할 때 이 ladder 창에서 파란색이 되고 하는 것들의 변화, 이런 걸 잘 아시면은 자주 보다 보시면 좀 더 이게 프로그램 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이 과제 풀이 한번 보겠습니다. 77의 이 과제는 이렇게 절대값이 나오고 마이너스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렇게 나왔을 때 이 과제가 내용이 참 길어져요. 내용이 참 길어지는데 본인만의 어떤 툴이 있어야 돼요. 이렇게 제가 여기서 한 줄 가서 이만큼 쓰고 한 줄 가서 이만큼 쓴다는 건 구별하기 쉽게 하려고 R-N, R-M 이런 식으로 구별하려고 이렇게 여기는 R-N이니까 이럴 때는 여러분들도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R-M 이거는 PLA N초 이렇게 해줘야 돼요. 왜 그러냐면 보겠습니다. 이 과제가 시작된 건 똑같고요. M3로 시작을 했어요. 자, 여기도 negative로 시작을 했죠. negative로 했을 때 자, n값은 0보다 크고 n값도 0보다 크래요. 그리고 r은 5고 서로 달라져야 되고 r도 다르고 m도 다르고 n도 다르고 r 빼기 n의 절대값도 다르고 r 빼기 n의 m의 절대값도 다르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 숫자 많이 나왔죠? 3 나왔고 9 나왔어요. 자, 보통 때는 5 미만 뭐 이런 거 했는데 자, 여기는 그런 게 아닙니다. 어떤 수를 넣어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기 제한이 없겠죠. 최대값으로 막아주는 제한이 없고 INC로 1씩 올렸는데 n과 m을 올렸어요. 헷갈리지 않으려면 이럴 때는 이런 문제들은 n하고 m이 D0는 n이고 D1은 m이다. 이런 거를 써주는 게 좋습니다. 이 M6의 비접점은 바로 동작을 시작했을 때 자기유지한 걸로 더 이상 숫자가 올라가지 않도록 막아준 겁니다.
보통 시험지에는 이런 문구가 없어서 막지 않아도 되는데 저는 혹시 또 채점하신 분들이 잘못하실까봐 항상 막는 거를 뭐 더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다 이제 낙서를 자꾸 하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말로만 하겠습니다. 교재도 보시고 여러분들 풀이도 보세요. 자, 여기 쭉 보다 보면은 이거는 조건이고 동작이 시작했다고 하는데 PLA는 R-n의 절대값, R-m의 절대값인데 오른쪽이 클 때 N초 점등한다. 이런 거에 착안을 하셔야 되는데 진짜 이런 거 많이 안 해보면 너무 헷갈려요. 근데 따로 이렇게 뭔가 약식으로 빨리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N하고 M을 구했죠. N과 N을 구했어요. 그래서 R-M 절대값을 나중에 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 수학에서 괄호는 나중에 하고 하듯이 R-M 값을 구합니다. 자, 여기서 R은 5라고 그랬고 N은 D0죠. R-M 값은 5에서 D0를 빼서 D2에다 놨어요. 자, D2는 R-n인 거죠. 근데 이게 절대값이니까 ABS D2를 딱 놓으면 우리가 원하는 이 왼쪽 부분에 있는, 자, 이 왼쪽 부분에 있는 게 D2가 됐습니다. 그리고 그런데 여기서 D2가 됐는데 이 D2일 때 뭐 제가 여기 보면 N초 점등한다니까 여기서 N초 이거랑 이건데 보세요. 이제 제가 이제 잘못할 수도 있지만 M이 더 클 때 N초를 한다고 했는데 제가 이게 혹시 이게 바뀌었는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문제가 정확히 뭐 복원이 제대로 어려울 수 있지만 어쨌든 여기에 이렇게 있기 때문에 N초 점등한다고 했습니다. N초를 여기다 만들었어요. D0에다 10을 곱하면 N초가 되겠죠. 자, 그리고 PLB는 R-n이 이렇게 이제 이번에는 R-m이 클 때 M초 점등한다는데, 자, 이렇게 하고 보니 제가 보니까 얘는 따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얘는 따로. 왜냐하면 이렇게 해갖고 오히려 여기다 한 줄을 해서 이렇게 해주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왜? R-M 했다고 N초가 되는 게 아니고 이 값 중에 D6이 크면 N초를 써야 되는 거죠. 여기 나오잖아요. D6이 크면 N초를 써야 된다는데 이 N초를 써야 되는데 어쨌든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해야 되니까요. 자, 이걸 해가지고 비교를 했어요. 비교를 하는데 이제 R-M, R-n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되게 헷갈려요. 그러면 PLC랑 자, PLA는 R-M이 클 때니까 R-M이 클 때 D2보다 D6이 크면은 여기에는 좀 애매하게 나왔는데 어쨌든 PLA를 키는 것과 PLB를 키는데 이게 이제 PBC로 동작을 시작했을 때 시간이기 때문에 여기 위에 거랑 아래 거랑 좀 뭔가 순서가 좀 다르게 나왔는데 제가 이제 여기서 필요한 숫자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거 숫자를 쭉 해놓은 건데, 자, 지금 보시면은 아까 PBC를 rising edge로 자기유지를 동작을 시켰을 때, 자, PLA는 D2보다 D6이 클 때, 여기가 D2고요. D2고 D6이 있을 때 여기 마찬가지죠. D2, D6이 바로 여기서 말한 PL, R-N, R-M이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D2, D6이 이쪽으로, 저는 아까 이게 있어서 요것들이 PLA로 갈 줄 알았더니 밑에 또 있었어요. 이게 제가 뭐 풀어놓은 지가 오래돼 갖고 그러는데 결국 동작을 해서 PLA가 N초 점등하려면 6보다 6이 클 때 타이머를 해서 PLA N초 점등. 자, D4가 N초여야 돼요. D4. 여기 D4가 N초죠. 그래서 PLA는 N초 동안, N초가 동안. 저희가 항상 설명해 드렸어요. T10번, T10번에 들어가는 D4초 동안, D4초가 되기 전. 만약에 여기가 1초면 1초 전에 이게 PLA가 켜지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PLA가 여기 보시면 PLA 여기가 3초예요. 이 3초가 되는 동안 M31이 켜진다. M31은 여기 있었죠. 자, 그래가지고 아까 D6이 크면은 PLA초, D2가 크면은 PLB초예요. 자, PLB, PLA, PLB, D4, D8이잖아요. D4, D8을 여기다 넣어가지고 초를 만들어 넣었어요. 자, 그렇게 하고 그러면은 이제는 우리가 PLA와 PLB는 동작을 했을 때 동작이 이렇게 된다는 거를 여실하게 프로그램으로 보여줬고요. 그 다음에 PLC는 R-R-M 중 작은 값이 점등. 자, 그럼 여기서 PLC는 이쪽이 크나 이쪽이 크나 둘 중에 뭐 최소값 중 둘 중에 최소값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둘 중에 작은 값. 만약에 여기서 D6이 크니까 D2가 더 작잖아요. 그러면 D2가 작은 수니까 작은 수에다가 10을 해서 초를 만들고, 여기선 D6이 작으면 D6에서 초를 만들어서 PLC는 자, 자, 두 수 중에 이 D2, D6, 요거랑 요거 수죠. 이 두 수 중에 작은 값이 PLC로 가는데 이 D10번이 PLC의 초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D10이 초기 때문에 요걸 가지고 PLC를 끈다 이거죠. 켠다 이거죠. D10은. 그래서 PLC는 이렇게 최소값인 숫자가 돼가지고 M33으로 PLC 램프를 킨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PLD를 킬 게 남았는데 PLD는 2분의 M 플러스 M이라고 하니까 아, 우리 M 플러스 M은 먼저 나왔어요. M 플러스 M은 저기 N하고 M, D0과 D1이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 바로 다음에 이 PLD를 켤 수 있는 어떤 조건의 숫자를 만드는 거를 여기다 놨단 말이죠. M 플러스 M. 그래서 add로 D0와 D1을 더하는 M 플러스 M을 더하고 여기 수학에서는 요 위에 거부터 한 다음에 나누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더하기 하고 나누기를 한 거죠. 이 더하기 하고 나누기 했는데 이제 여기는 이제 소수점 이하 반올림이 나왔는데 자, 2로 나누면요. 그 만약에 3이나 4라고 했을 때 2로 나누게 되면 나머지가 0이거나 1이 된단 말이죠. 무조건. 그래가지고 근데 이 나머지가 전에도 이런 것들을 했을 텐데 만약에 3 나누기 2는 1이고 몫이 1이고 나머지가 1이 돼요. 그러면 일단 3 나누기 2는 이렇게 됐는데 요것들 특히 이 남은 이게 1.5를 뜻합니다. 1.5를 뜻하는데 반올림을 하게 되면 1.5가 반올림하면 2가 된단 말이죠. 3에서 2 나눴는데 반올림 시키면 다시 2가 된단 말이에요. 자, 이 뜻은 뭐냐면 우리 이진수에서 요 2로 나누게 되면 마지막에 자리에 비트에 여기가 1이 들어가요. 여기에 1이 들어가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우리가 원하는 D14, 자, D12에서 2를 빼서 D14가 되면요. 요게 5, 2, 2가 돼갖고 그 나머지는 D15에 들어가요. 만약에 D15가 나머지 값이 있었으면은 1이 들어가 있었으면은 이 15는 답이 1이 되기 때문에 그 데이터가, 그래서 여기는 5 나누기 2는 2하고 2 더하기 나머지가 있던 1을 더하면 3이 돼요. 그래서 5 나누기 2는 반올림을 해서 3을 만듭니다. 그래서 PLD를 초로 만들면 반올림 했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3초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만약에 m 플러스 m이 어떻게 되냐면 만약에 여기 3하고 2가 있었으면은 반올림 했을 때 2분의 5는 2.5라 3이 돼요. 그럼 여기 3이 됐잖아요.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절대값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만약에 5 빼기 그러면 자, 여기서 또 다음 거는 이래요. 또 일단은 여기서 보시면은 제가 조금 더 다른 사람들과 틀리게 하는 게, 다른 사람들은 여기서 이제 2분의 m 플러스 m을 여기 했기 때문에 이걸로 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딱 하고 나서 같은 걸로 하는 게 아니라 이 아까 절대값 안에 거를 먼저 계산해야 되는데, 여기를 이 거꾸로 해서 여기서 소수점이 나오면 헷갈리니까 오히려 5를 갖다가 서로를 통분하는 거예요. 2하고 5를. 무슨 말씀인지 이제 아실지 모르겠는데, 요거를 통분을 하면은 자, 1분의 5랑 2분의 n 플러스 통분을 하면은 자, 요 5가 2분의 10 빼기 m 플러스 n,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약분해서 5잖아요. 5 빼기 이거가 된단 말이죠. 그러면 만약에 이거를 가로를 또 빼면은 10 빼기 m 빼기, 자, 아니 10 빼기 아니, 위에 거 10 빼기 n 빼기 n이 된 다음에 나누기 2를 한 거죠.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냐면 10에서 m 플러스 n, 자, 요걸 빼기 빼기 해야 되는데 m 플러스 n은 따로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10에서 m 플러스 m, 아까 이렇게 한 것처럼 통분만 하게 되면 어떻게 됐냐면 10 빼기 m 플러스 n 이거를 먼저 한 다음에 절대값을 하고 절대값 했죠? 나누기 2를 한 거죠. 그리고 여기서 소수점이 반올림이 나오니까 여기서 더하기 해서 요 나머지 값 D23 더하기 나머지 값 이걸로 한 거죠. 이렇게 해서 반올림된 숫자에다가 10을 곱해서 초로 만들어서 PL2를 켜주면 됩니다. 그래서 차근차근 내가 필요한 숫자를 뽑아 놓기만 하면 되는데, 이걸 갖고 뭔가 쉽게 하려고 그러면 안 되고 그냥 순서대로 해서 내가 이 숫자가 필요해서 이걸 한 거거든요. 자, 그랬는데 이제 여기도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요거 D0, D1 이런 것들은 0보다 크고 서로 다르고, 그 다음에 R 값이 있었는데 R 값하고도 M과 N이 다르고, 그 다음에 요 D2하고 D6이 다르잖아요. D2하고 D6은 R-M, R-M 이 두 개가 D2, D6이죠. 이런 것들이 서로 다 다른 게 조건이라는 뜻이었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M4, M5는 이 조건을 갖다가 만족해야 자기유지하는 거고, 여기서 이제 M7 B접점은 이 타이머가 서로 다 조건이 만족하면 M7로 자기유지를 끊어주는데, 이게 뭐냐면, 자, 여기서 보면은 이 타이머가 다 동작하고 나서, 이 타이머가 다 동작을 하고 나서 우리가 이제 그제서야 동작이 종료가 돼야 되는데, 그래서 아까처럼 PLA, PLB가 막 있었는데 여기 보시면은 문제에서 PLA, PLB가 있는데 이 두 램프는 서로 같이 들어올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쪽이 클 때랑 이쪽이 클 때가 두 가지 경우이기 때문에 동시에는 안 들어와요. 그리고 나머지들은 무조건 동시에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T10번과 T11번은 PLA, PLB를 담당하는 타이머거든요. 그래서 이 두 조건은 동시에는 안 들어오니 이게 들어오고 12, 13, 14번이 타이머가 끝나면 설정값이 다 되면 램프가 다 들어왔다는 얘기거든요. 그때서야 자기유지를 꺼서 종료를 시키는 거고, 이렇게도 되고 이렇게도 된다 이거죠. 그래야 이 타이머들이 다 동작을 하고 종료를 시킨다는 거예요. 이거는 시뮬레이션을 반드시 직접 하시면서 이 ladder 창을 한꺼번에 보시고 제가 말씀드린 이 조건들이 이 순서대로 해갖고 만들어진다 이거죠. 여기도 이렇게 하시는 게 구별하시는 거 좋네요. PLA초랑 PLB초 언젠가 쓰지만 미리 만들어 둔 건데 미리 만들지 말고 나중에 필요할 때 만들어도 되는데 이게 어디 필요하냐? 바로 여기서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이거 만들었을 때 만들었던 거죠. 교재에는 이게 하나씩 하나씩 가 있지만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사용하는 건 요 PL이 동작하고 나서 여기서 썼습니다. 이렇게 해서 시뮬레이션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